여자는 옷 잘 입는 남자를 좋아한다. 뱃살은 안 된다. 운동으로 몸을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아마 남자분들 입장에서는 도대체 어느 정도 선까지 운동을 하는 게 맞을 것인가, 여자들은 남자의 어떤 몸을 좋아하는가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오늘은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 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키부터 들어갈게요. 일단 무조건 크면 여자들이 좋아하겠지? 남자가 기본 180은 넘어야 여자 만날 수 있겠지? 하시고 지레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답은 땡입니다. 의외로 제 주변을 포함해서 많은 여자분들이 남자 키에 대해서 뭐라고 말을 하냐면 그냥 저보다 크면 괜찮아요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꼭 180대가 아니어도 괜찮고요. 꼭 170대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내가 만약에 160cm대다 그러면 150cm대의 아담한 여성분과 만나시면 되고, 오히려 키가 큰 여자분들 중에는 남자 키 별로 안 봐요, 저보다 작아도 상관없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렇게 키에 대해서 별로 개의치 않는 분을 만나시면 됩니다. 이것 또한 연락하는 스타일처럼 하나의 자기 스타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자는 무조건 이런 사람을 좋아할 것이다 라는 가상의 기준을 세워서 거기에 못 미치는 자신을 너무 자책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은 여자들이 많이 보는 남자 신체 부위를 설명드릴게요. 제가 보니까 여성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이런 투표 결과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가져와 봤는데 선호하는 남자 키는 180에서 184cm가 1등이고 2위가 185에서 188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것도 역시 현실적으로 봤을 때 좀 힘든 것 같아요. 남자분들 키가 180에서 184인 분들이 의외로 우리 주변에서는 자주 볼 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185가 넘어가시는 분들 더 보기 힘듭니다. 이런 분들은 체감상 실제로 보면 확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게 185가 넘어가면서부터는 와, 진짜 크다. 근데 키가 어떻게 되세요? 라고 궁금해져요. 제가 지켜본 바로는 한국 남자분들이 172에서 178 정도 사이가 가장 많은 것 같고, 이제 이분들이 깔창이나 굽 높은 신발을 신었을 때 175에서 183 사이로 up될 수는 있는 것 같아요. 뭐 매번 맨발에 신발 벗고 만나진 않으니까 아마도 여자분들이 이 투표를 할 때는 그냥 딱 봤을 때 모든 착장을 세팅한 상태에서 전체적인 느낌을 염두에 두고 투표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잘 보셔야 하는 거는 앞에 선호라는 글씨가 써 있잖아요. 선호, 이상형이라는 건 가상이고 희망한다라는 겁니다. 절대적 기준이 아니고 이랬으면 좋겠네 정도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나 보다 라고 심각하지 않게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랑 뭐가 비슷하냐면 남자분들이 여자 키 168cm에 36, 24, 34에 C컵, 골반 라인까지 갖춰진 여자를 선호하고 이상형으로 생각한다라는 거랑 같은 거겠죠. 우리가 길에서 이런 여자를 당최 찾기 힘든 줄 알지만 나는 그런 사람을 꿈꾼다인 거잖아요. 그 맥락인 거죠.
그리고 지난 영상 중에서 큰 이슈가 됐었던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 신체 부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때 이거는 당신 생각이다 등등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어가지고 이번에는 기사에 나온 거를 갖고 왔습니다. 1번부터 볼게요. 가장 첫 번째로 나를 항상 지켜줄 것 같은 등이 나왔습니다. 이게 선호하는 순위별로 매겨졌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전체 5가지 부위를 꼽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등에서는 척추 기립근이 만드는 이 홈이 중요합니다. 땀 젖었을 때 가운데 젖지 않는 놀라움으로 나오는데 운동하시는 분들은 체지방 빠지면 자연스럽게 잘 드러날 수 있는 부위이기도 하죠. 근데 저는 남자 뒷모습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런 요추 쪽보다는 양 어깨 끝단 있잖아요. 이 양쪽 어깨 폭에서 나오는 위압감이 남자다라는 느낌을 제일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등이랑 어깨가 같이 갈 수밖에 없는데 여자들은 아무리 운동해도 남자 정도로 이렇게 떡 벌어진 라인을 못 만들기 때문에 여기서 또 느껴지는 남자만의 섹시함이 굉장히 큽니다. 내 앞에 딱 섰을 때 그림자를 만들어내는 남자의 모습, 이거 좀 심쿵하고 멋있거든요. 그리고 2위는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전완근입니다. 사실 이 전완근 자체 근육보다도 이거랑 같이 어우러진 팔뚝에서 손등까지 쭉 내려오는 핏줄, 힘줄이 한몫하겠죠. 남자가 전완근 핏줄 나오게 하려면 얼마나 힘든 줄 아냐, 여자들은 너무 까다롭다라는 댓글이 많았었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넥타이 풀어 헤치고 셔츠 걷고 일하는 남자의 모습, 자동차 후진하는 모습에 다 이 전완근이 빠지는 데가 없거든요. 여자는 남자의 전완근, 팔의 핏줄을 보면 일하는 남자, 땀 흘리는 남자가 떠오르면서 설레게 됩니다. 거기에 손가락까지 섬섬옥수, 손톱까지 예쁘면 이 남자 섬세할 것 같아, 자상할 것 같아 라는 상상으로 순식간에 로맨티스트 남자 이미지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여자들이 그렇게 좋아한다는 전완근 핏줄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산소로 체지방 빼면서 집에서 TV 볼 때마다 수시로 물통 들기 열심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3위는 어깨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어깨가 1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어깨랑 더불어서 이 목에서부터 어깨까지 내려오는 승모 라인도 꽤 중요합니다. 가끔씩 운동 자세 잘못 잡아서 과도하게 긴장이 되니까 승모까지 펌핑이 돼가지고 목이 짧아지는 경우도 있는데 여자 못지않게 남자의 목선도 소중합니다. 목선을 꼭 지켜주세요. 그리고 이 어깨를 만들어 놓으면 아까 1번으로 꼽혔던 등 라인까지 자동으로 쭉 잡히기 때문에 어깨가 엄청 중요하긴 해요. 그리고 여기에 써진 것처럼 옷태를 결정짓고 상반신에서 실루엣을 만들어내는 부위이기도 하니까 꼭 운동을 해주셔야 하는 곳이기도 하고, 또 하면서 나도 전후 비교가 되면서 변화를 눈으로 체감할 수 있는 곳이니까 어깨만큼은 꼭 빼놓지 않고 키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키에 대해서도 초반에 얘기하긴 했지만 키가 아무리 185cm라고 해도 이 어깨가 왼쪽에 있는 사람처럼 너무 좁다, 빈약하다 하면 키가 묻히게 돼버릴 수가 있거든요.
진짜 키만 큰 사람이 되고 남자로서의 매력 어필이 그닥 잘 안 됩니다. 여자들은 남자한테서 듬직하고 탄탄한 좀 다부진 느낌을 원하는데 그게 잘 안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키는 180 넘는다고 해도 어깨폭이 안 받쳐주면 애인 될 걸 그냥 남사친? 아는 남자 사람에 그치게 돼버리는 거죠. 여자는 사실 남자의 몸보다는 옷을 입었을 때 전체적인 라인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라인을 만들어주는 키포인트인 어깨 운동 꼭 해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 어깨 운동과 상반신 운동을 할 때 남자가 좋아하는 몸, 여자가 좋아하는 몸이 많이 다른 거 아시죠? 남자분들도 여자들이 좋아하는 몸이라고는 알고 있지만 막상 운동을 하다 보면 거울 보고 자꾸만 계속 펌핑하고 싶은? 남자들의 세계에서 bulk up으로 상위 랭킹하고 싶은 그런 욕심을 내게 되잖아요. 물론 내 건강과 내 만족감을 위해서 운동을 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운동하면서 여자들한테 인기 있으면 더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적정선을 잘 조절을 하면서 운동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여자들이 원하는 남자 상반신 모습도 같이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남자들이 좋아하는 몸은 일반적으로 이 정도죠. 아니면 바디 프로필이나 대회 준비를 한다 그러면 이렇게나 이 정도가 되는데 여자가 봤을 때는 이 정도 몸은 좀 과합니다. 여자는 잔근육, 몸의 라인이 보이는 걸 선호하는데 너무 과한 bulk up은 나도 펌핑해서 같이 운동하는 여자가 아닌 이상 엄청 부담스러워요. 이 정도 되면 수트 입었을 때 차렷 자세가 안 되거나 팔뚝이 너무 타이트해서 원래 옷 디자인 라인을 못 살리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여자들이 그닥 좋아하는 몸은 아닌 거죠. 운동 엄청 하고 노력한 건 알겠는데 자기 관리가 잘 됐다라는 생각은 또 안 들게 되는? 이게 왜 그러냐면 자기 얼굴, 두상의 크기와 몸의 비율을 봤을 때 시각적으로 편안함을 줘야 되는데 자기한테 맞는 이미지를 잘 못 만들어낸 느낌? 여자가 봤을 때는 그닥 밸런스적인 부분에서 안 맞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의 몸은 어느 정도냐 하면 바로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가 딱 여자들이 봤을 때 남자의 등만 보고도 설레게 되는 몸이죠. 이분도 막 잔근육이 쪽쪽 있고 그 정도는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어깨랑 광배의 폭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 10명이면 약 9.5명 정도가 깍 하고 좋아하는 몸은 정확하게 이겁니다. 첫 번째가 공유씨인데 여자들이 좋아하는 몸 하면 떠오르는 분들 있잖아요. 소지섭, 공유씨가 대표적인데 이분들은 슬림하면서도 근육 갈라짐이 보이는 정도라서 부담스럽지도 않은데 몸선도 참 예뻐 보이죠. 이런 몸은 루즈한 니트나 가디건, 수트 다 잘 어울려서 옷을 입었을 때 어떤 패션이든 다 무난하게 소화가 가능하니까 아마 자기 만족도도 높을 거예요.
여기서 이분들을 자세히 보면 공통점이 2두나 3두 쪽 bulk up에서 팔뚝까지 쭉 굵은 게 아니라 딱 어깨, 삼각근 쪽만 확실하게 만들어서 옷을 입었을 때 어깨 라인 살려서 잡아주고 팔뚝은 타이트하지 않게 재단선이 촤르르하게 떨어지는 옷태를 만들 수 있겠다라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좀 팔다리 길쭉길쭉하고 호리호리한 스타일인데 어깨를 집중적으로 펌핑해서 역삼각형의 몸으로 만드시는 분들이 드라마틱하게 변화도 크고 윤곽이 빨리 잡히는 분들이 많죠. 이 정도 몸이 호불호 없이 여자들이 좋아하는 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남자의 뒤태 중에서 힙인데요. 요즘에는 은근히 남자의 힙을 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물론 청바지나 캐주얼 의상을 입었을 때 힙이 너무 없으면 태가 덜하긴 해서 탄탄하게 업 운동을 하시면 건강에도 좋고 좀 더 단단하고 다부진 느낌이 들어서 좋겠죠. 근데 남자분들은 여자에 비해서 기본 근육이 잘 잡혀있기 때문에 진짜 말랐거나 태어나서 한 번도 운동을 안 하신 분들 제외하고는 조금만 운동하시면 힙 같은 경우에는 금방 근육이 잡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여자분들이 남자의 뒷모습을 은근히 많이 보는 것 같네요. 왜냐면 여자들은 호감 가는 남자가 나타나면 바로 정면에서 마주보는 것보다 슬쩍슬쩍 이렇게 보면서 서라운드로 남자의 모습을 여기저기 눈에 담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은근 힙이나 등까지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운동하는 것 티나는 허벅지가 뽑혔습니다. 허벅지 근육이 제일 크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탄탄하다, 운동 오래 한 것 같다라는 느낌을 주는 부위라서 힙이랑 같이 자연스럽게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이 허벅지 위에 갈라짐이라던가 무릎 위에 잔잔한 근육까지 잡히는 걸 보면 여자가 속으로 오 하면서 감탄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특히 청바지 입었을 때 허벅지 운동하시는 분들은 티가 딱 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청바지에 티 하나만 입어도 예쁜 스타일링이 연출될 수 있겠죠. 근데 또 너무 과해서 터질 듯한 허벅지는 아까 2두, 3두처럼 옷 라인이 오히려 무너지게 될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역시 적당히 했다라는 느낌 정도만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여자도 얼굴 예쁜데 몸매까지 좋으면 더 좋은 것처럼 하나하나 나눠서 보면 거의 완벽에 가까워야 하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선호와 이상형일 뿐, 이게 갖추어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자기만의 다른 매력이 잘 표현되면 호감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여자들이 슬림 탄탄한 몸을 좋아한다고 해도 또 어떤 분들은 테디베어처럼 곰돌이상을 좋아해서 푸근한 남자한테 매력을 느끼는 분들도 꽤 있기 때문에 정답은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내용은 재미로 살짝 참고 정도만 해주시고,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건 자기 얼굴과 이미지에 맞는 몸의 밸런스인 거 아시죠? 그럼 우리 스위티 분들도 나한텐 어떤 스타일이 잘 어울릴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고 스스로에 대한 관리를 꾸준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